의성군 안평면 기도 일, 이 치실마을입니다. 치실마을 입구입니다. 입구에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약 한 이, 삼 분 능선의 산불이 어, 타고 내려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민가는 없습니다. 민가는 없어서 민가가 약 한 백 미터, 이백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, 어, 여기는 괜-, 음, 아주 그 다급하게 조치해야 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민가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, 이, 이러한 불들은 아마도 어, 비안, 비안면, 의성군 비안면 산재리에서 어, 넘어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, 어, 여기에 있는 불들이, 여기에 있는 불과 기도 어, 이 리 가도치 마을에 있는 불, 불씨가 튀어서 어제 어, 안평면 창길 일, 이 매봉, 매봉산 자락에 어, 불이 붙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예, 지금 바람은 어, 상당히 미약해졌고, 어, 그 바람, 바람의 영향도 있지만 산 정상에부터 하단으로 타는, 어, 타고 내려오는 산불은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. 네, 속, 느린 속도로 이제 타서 지금 산 일 분 능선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는 경북 의성군 안평면 기도 일, 이 치실마을에서 어, 산불에 관한 상황을 영상으로 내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예, 면사무소뒤 채널이었습니다. 다음은 어, 마전리, 의성군 안평면 마전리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거기에 가서 어, 다시 영상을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